존경하고 사랑하는 오만여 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숨가쁘게 달려온 무술년 한 해가 큰 보람과 아쉬움을 뒤로하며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 대내적으로는 삼십 년 만에 열린 평창 동계올림픽과 남북 정상회담 및 최초 북미 정상회담, 기상관측 이래 최고였던 폭염과 기상예보에 따른 극심한 가뭄과 폭우 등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올해는 민선 칠 기를 여는 첫 해로 변화의 큰 물결 속에서도 민선 육 기 군정의 연속성을 유지하면서 군민들과 함께 다양한 성과를 이루어낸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머지않아 밝고 희망 가득한 기해년 황금 돼지해가 시작됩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신년 화두로 문견 이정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현장에서 직접 보고 듣고 난 후에 싸움의 방책을 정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옥천 묘목산업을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산림바이오 혁신밸리 거점 시범사업 추진 기반 조성과 옥천읍 전선 지중화 사업, 행복주택 및 마을 정비형 공공주택 사업 추진, 남부권 바이오 산업의 거점인 옥천 제이 의료기기 산업단지를 뿌리산업 특화단지 지정으로 우량 기업을 유치하는 데 역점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전통문화체험관 조성과 장룡산의 휴포레스트 조성사업, 장계 관광지의 정비사업 등을 중점 추진하여 지역 관광 활성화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는 말과 같이 군민의 마음으로 소통과 섬김 행정을 통하여 변화하는 환경을 지역의 미래 발전에 적극 반영하여 더 좋은 옥천 건설에 미력하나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 새해에는 오만여 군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천군의회 의장 김외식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빠르다고는 했습니다만 이렇게 빠르게 지나간 줄은 몰랐습니다. 환란에 가까운 일 년 동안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우리 의회가 개원한 지도 육 개월여 됐습니다. 육 개월 동안 국민 여러분에게 무슨 일을 해드리고 희망을 주었는지 아직도 감이 잡히질 않습니다. 이제 이 해도 일주일 남짓 이렇게 남았는데 나머지 기간 동안 마무리 잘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국민 여러분들이 기대에 꼭 부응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는 기해년으로서 황금돼지띠라고 합니다. 부자 되시고 건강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옥천을 떠나 타지에 계신 우리 향우 회원님들께서도 하시는 사업 내내 잘 되시고 꼭 고향을 찾아주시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옥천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천교육지원청 교육장 이혜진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옥천교육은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 속에서 학부모 만족도 최우수, 전화 친절도 최우수, 교육부 주관 풀뿌리 교육자치 교육청 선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땀 흘린 옥천교육가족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우리 옥천교육은 의미 있는 교육활동으로 영원히 기억될 순간들을 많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시인의 고향에서 성장하는 긍지와 자존으로 학생들을 모든 교육활동의 중심에 두고 안전한 교육환경 아래 지역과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으로 더불어 성장하는 교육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옥천군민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향수 옥천교육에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리며 새해에도 국민 여러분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북도립대학 총장 공병영입니다. 올 한 해 우리 국민 여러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새해 황금돼지해를 맞이하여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우리 도립대학은 작년 한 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교육부 평가에서 우수대학으로 선정되었고 그 기숙사 신축비를 사백사십억 확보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지역과 함께하는 작, 작지만 강한 대학이 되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적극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옥천 국민 여러분, 충청북도의회 황규철 부의장입니다.
먼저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삼선 의원으로 당선시켜주신 옥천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무거운 책임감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와 우리 열악한 옥천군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의정활동을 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팔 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십구 년 희망찬 기해년 새해에는 더 행복하시고 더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옥천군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옥천구민 여러분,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충청북도 의회 옥천군 제일 선거구 옥천읍 도의원 박형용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삼일 날 지방선거에서 옥천 국민들의 성원을 입어서 제가 충청북도의 의원으로 당선이 돼서 육 개월 동안 의정활동을 하고 있지만 초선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미흡한 점이 있다라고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무술년 이천십팔 년 며칠 남지 않은 기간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이천십구 년 기해년을 맞이하셔서 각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길 기원드리고, 저도 이천십구 년도에는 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는 도의원으로서 충청북도는 물론 옥천군의 군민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정책복지 부위원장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다짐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 기원드리면서 이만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옥천군의회 유재목 의원입니다. 옥천 군민 여러분, 그리고 춘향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사다난했던 이천십팔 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 소망하고 간절히 기원했던 모든 일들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이천십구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는 한 해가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황금돼지라고 합니다. 모든 것들이 황금돼지처럼 풍성하고 풍요롭고 다사다난한 한 해가 한 해를 맞이하기 바라며 저희 옥천군의회는 늘 국민과 희망을 함께하는 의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옥천군의회도 늘 주민과 함께하는 또 주민의 입장에서 늘 감시하고 견제하는 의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늘 저에게 보내주었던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옥천군 민 여러분, 더 좋은 옥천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옥천 국민 여러분, 그리고 출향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남부삼군 도민 여러분, 충청북도 남부출장소장 홍순덕입니다. 남부출장소는 도 행정의 능률적인 처리와 주민 편의 증진을 위해 이천십 년 일월 개청하였습니다. 개청 이래 균형발전협의회와 균형발전 포럼, 대전지역 충북향우회 한마당 행사라든가 생명농업 특화지구 육성사업, 농업발전 토론회, 남부권 취업박람회, 환경기술인 간담회 등 남부삼군의 다양한 의견 수렴과 의사소통을 통해 남부삼군 발전에 기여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내년에도 남부삼군 발전을 위해 남부삼군 경계지역 시설 정비 사업과 남부삼군 시티투어 코스 개발, 대기배출 업체 사전점검 등 다양한 신규 업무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저희 남부출장소 직원은 내년에도 함께하는 균형발전, 도약하는 남부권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보은, 옥천, 영동, 남부삼군 도민 여러분, 충청북도 남부출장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도정과 관련된 고견이 있으시면 사랑방이라고 생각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년은 황금 돼지띠 기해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고향 선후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재경 옥천군 향우회장 한진섭입니다. 오늘 옥천 향수신문을 통해서 이렇게 인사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고향 옥천에서 태어나서 수도권에 살면서 옥천인들의 화합과 단합을 유지하기 위하여 만든 단체가 재경 옥천군 향우회입니다. 그 향우회가 어언 오십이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선배님들께서 헌신적인 노력이 계셨고 많은 회원들이 협조하에 현재 재경 옥천군 향우회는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리 향우회원 모두는 우리 고향 옥천에서 포도, 복숭아, 옷 등 많은 농산물을 생산하고 특히 묘목이 전국 제일의 생산과 판매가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에 저희는 많은 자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양질의 묘목을 생산하시어 옥천의 명성을 오랫동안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향우회원 모두는 고향 발전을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고향에 계신 선후배 여러분들께서도 옥천의 발전을 위하여 많은 애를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기해년을 맞이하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든 소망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가오는 이천십구 년도에도 우리 제포 옥천 향우회가 더욱 발전되고 또 회원 여러분들의 그 가정에 행운과 행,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리며 또한 우리 고향인 옥천 지역 사회에 또 유대를 형성하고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옥천 군민 여러분, 그리고 어, 문화를 사랑하시는 옥천 문화가족 여러분, 음, 올 무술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많이 올 한 해도 여러분들 열심히 사셨고 정말 힘들지만 음, 훌륭하게 행복함을 위해서 어, 노력하면서 살아오신 우리 문화가족 여러분, 음, 오늘 올 한 해도 저희 문화원과 함께 얼마만큼 옥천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함께 했을까, 또 발전했을까를 자문해보고 있습니다. 내년 기해년에도 어, 더 열심히 옥천 군민과 문화가족 곁으로 더욱 다가가서 새로운 문화예술 콘텐츠를 개발해서 우리 국민들이 더 많은 문화예술을 향유하고 접하고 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문화원으로 또 그런 문화원장으로 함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옥천 군민 여러분, 충청북도 이통장 연합회장 조기룡 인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는 그 어느 해보다도 가뭄과 폭염으로 인해 군민들의 삶이 힘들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팔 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밝아오는 이천십구 년 기해년 새해는 국민들의 삶이 한층 더 활력이 넘치고 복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저희 옥천군 이장연합회에서는 행정과 주민 간의 역할이 한층 더 발전되어 주민과 옥천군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역할을 성실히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옥천 군민 여러분. 저는 옥천군 주민자치협의회장 김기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 한 해 정말로 바쁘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 또한 내년도 이천십구 년도에는 기해년 황금돼지라고 합니다. 지금껏 옥천 군민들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들 주민자치도 아홉 개 읍면 모든 위원장님 또한 위원님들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되시는데 정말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가 옥천군 뭐 주민자치 워크숍 또한 어, 아홉 개 읍면 또 순방도 했습니다. 왜 했냐면 음 정말로 옥천이 인구가 오만 이천 명 자꾸 무너져요. 이러, 이러다가 보면은 오만도 무너지고 정말로 시골에서 아이들 울음소리가 나지 않는 정말로 죽은 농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저희들 어르신들 프로그램 운영하고 또한, 어, 외지에서 젊은 층들이 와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옥천을 만들려고 저희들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옥천군 공무원들, 민간인들, 회사, 또한 학교, 민간, 산학 다시 그 톱니바퀴처럼 잘 움직일 수 있는 윤활유 역할을 하는 것이 아마 주민자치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내년도 황금돼지 저희들도 황금처럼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설령 조금이라도 잘못했다던가 아니면, 어, 실수를 좀 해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음, 잘 하게끔, 어, 격려도 해주시고, 어, 힘 좀 실어주면 고맙겠습니다. 내년도 또한 저희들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어, 만나길 소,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옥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옥천군 농업인 단체 협의회 회장 정혜영입니다.
금년 한 해는 참 유난히도 어, 무더위와 폭염으로 고생들 많이 했던 한 해입니다. 타들어가는 농작물 바라보면서 속도 많이 썩혔고 마음고생도 많이 했던 한 해지만은 그래도 우리 농민들은 슬기롭게 잘 대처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런 정신으로 내년에도 기해년 새해에도 어, 우리 농업과 농업, 농민들 발전을 위해서 우리 옥천군 농업인단체협의회는 열심히 노력을 할 것이고 농민들을 위해서 또 안전한 먹거리 생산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기해년 새해에는 모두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학교운영위원회 협의회 회장 금유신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대지해를 맞아 여유와 풍요가 넘치는 이천십구 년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사람이고 사람을 바꾸는 것은 교육이라고 합니다. 교육의 변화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작은 관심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의 씨앗이 우리 아이들에게 미래의 꿈을 키워 꿈의 꽃송이로 맺힐 것입니다. 교육의 미래의 희망입니다. 희망의 싹을 키우는데 우리 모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교사와 학부모 그리고 아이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이는 운영위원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옥천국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마다 편안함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